꽁꽁 언 포항 경제를 녹여줄 희망의 훈풍, 그 발원지는 삼 대 국가전략 특구입니다. 그중 강소연구개발특구는 바이오 신약개발 산업을 집중 육성하게 되는데요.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는 세계 바이오 산업 시장은 모두가 탐내지만 아무나 잡을 수 없는 황금 시장입니다. 포항은 신약 개발의 핵심 기술인 사 세대 방사광 가속기를 기반으로 산학관이 긴밀하게 협력해 바이오 신약 개발 클러스터 조성에 박차를 가합니다. 포항 미래 먹거리의 또 다른 축은 배터리 규제 자유특구가 담당하게 됩니다. 전기차 시장의 성장을 필두로 이 차 전지 관련 신기술 개발과 삼, 사 년 뒤부터 쏟아져 나올 폐배터리 재사용까지 그야말로 차세대 배터리 산업은 사 차 산업혁명의 총아로 주목받는데요. 포항은 에코프로와 포스코케미칼 등 이 차 전지 선도기업 유치와 배터리 소재 알앤디 기관의 집적을 통해 차세대 배터리 산업의 메카로 나아갑니다. 여기에 포스코가 추진 중인 포항 벤처밸리까지 가시화된다면 창업의 꿈을 펼칠 젊은 인재들의 유입으로 포항 경제는 역대 최고 풍속의 신바람이 불 전망입니다. 제이의 영일만 기적은 영일만 관광특구 지정으로 더 큰 추진력을 얻게 됐는데요. 해상 케이블카 설치와 해안둘레길 조성 등 포항만의 차별화된 콘텐츠 개발로 환동해 해양관광의 중심 도시로 발돋움합니다. 더욱이 올해는 영일만항 국제여객부두 준공으로 포항의 국제 크루즈 관광 시대가 개막합니다. 이로써 환동해권 크루즈 삼각벨트의 실현도 머지않은 거죠. 철강산업 일변도의 체질 개선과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신성장 엔진 확보라는 임무 완수를 위해 이천이십 년은 돌풍처럼 전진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